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79호 제15면입니다. 평택시 송탄보건소 스마트밴드 활용한 코로나19 안심장애인 언택트 건강 프로그램 시작. 평택시 시장 정장선은 지난 2일부터 재가 장애인의 신체기능 회복 건강 증진을 위한 스마트밴드를 활용한 코로나19 안심장애인 언택트 건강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라고 밝혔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장애인의 걷기 활동 제한으로 인한 근력 약화 면역 저하를 최소화하고 건강 상태 증진을 위해 재가 장애인 40명을 대상으로 손목시계형 활동량계 스마트밴드를 활용한 건강 프로그램을 3월부터 12월까지 지속 운영할 예정이다. 이번 프로그램은 사전 건강평가 목표 걸음수 설정 운동 포스터 활용한 가정운동교육 코로나19 감염 예방교육 코로나19 위생품과 스마트밴드 제공 건강 달력 제공 담당 치료사의 운동 지도 상담 사후 건강평가 및 만족도로 진행된다. 특히 걸음수 심박수 운동량을 실시간 확인할 수 있는 스마트밴드를 제공해 시민들이 즐겁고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으며 코로나19 감염 추세에 따라 가정운동으로 대체해 맞춤 운동 교육을 실시, 지속적인 신체활동을 유도한다. 송탄보건소 관계자는 참여 시민이 운동량과 심박수를 수시로 체크할 수 있어 운동하는 재미가 있다고 말씀하실 때마다 큰 보람을 느낀다며 올해 다양한 장애인 언택트 재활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며 코로나19 예방과 더불어 시민 모두가 건강한 평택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 프로그램과 관련된 문의는 평택시 송탄보건소 만성질환팀 지역번호 031-8024-7292으로 연락하면 된다. 평택시 장애인 문화예술진흥사업 참가 단체 공모. 장애인 예술단체 지원, 장애인 문화예술 향유. 평택시 시장 정장선은 관내 장애인 문화예술단체 활동 지원 및 장애인 문화예술 향유사업 2021년 장애인 문화예술진흥사업에 참가할 단체를 오는 25일까지 모집한다고 8일 밝혔다. 장애인 문화예술진흥사업은 경기도와 도내 17개 시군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사업으로 문화사회적으로 소외된 장애예술인들의 문화예술 작품 창작과 발표 기회를 제공해 장애인 예술인 고용 증대와 장애인들의 문화예술 향유 확대를 목적으로 한다. 참가를 희망하는 단체는 평택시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란에 게시된 공모신청서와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신청단체를 대상으로 한 차 서류심사, 적격성과 두 차 전문가 심사를 통해 최종 선발할 예정이다. 시 관계자는 이번 공모사업은 지난해 경기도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처음 진행하는 사업으로 올해 사업 성과를 바탕으로 장애인 예술단체와 비장애인 예술단체 협업 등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할 예정이라며 지역 예술단체에 많은 관심을 요청했다. 이번 공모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평택시 문화예술과 지역번호 031-8024-3223로 문의하면 된다. 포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GM한마음재단 코리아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 차량지원 공모사업 선정. 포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센터장 김태현 은 GM한마음재단 코리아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 차량지원 공모사업을 통해 1,200만 원 상당의 차량 스파크를 지원받았다. 이번에 지원받은 차량은 사례관리, 긴급상담, 찾아가는 서비스 등 복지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적극 활용할 계획이다. 김태현 센터장은 적극적으로 후원을 진행해주신 GM한마음재단 코리아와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라며 지원받은 차량으로 포천에 거주하는 장애인 및 장애인 가족분들에게 신속하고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다.
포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자살예방센터 변호사 고병철, 정신장애인 권익옹호 법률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 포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자살예방센터 센터장 이융는 지난 2일 경제적 곤란, 재산 상속 등 사회적 고립 상태에 놓인 중증정신질환자들을 대상으로 1. 1 맞춤형 법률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포천시 소흘읍에 위치한 고병철 변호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융 센터장은 이번 법률 지원 사업을 통해 정신장애인들이 법으로부터 안전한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다. 고병철 변호사는 정신장애인들에게 법률적인 도움을 제공하여 편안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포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자살예방센터는 정신장애인의 사회통합과 시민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상담, 사회재활, 예방교육, 사례관리 등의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포천 시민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기금 지원 8개 사업 선정 총 3천만 원 지원. 하남시 시장 김상호는 장애인복지기금 지원 사업 공모 결과 8개 사업을 선정하고 총 3천만 원을 지원한다고 10일 밝혔다. 시에 따르면 지난달 3일부터 26일까지 공모를 진행해 14개 사업을 접수했으며 지난 8일 장애인복지기금 운용심의위원회를 열어 사업의 적정성과 독창성, 성실성 등을 심사해 8개 사업을 최종 선정했다. 특히 이번 공모는 장애인 일자리 개발 및 인식 개선, 장애 없는 도시 조성, 발달 고령 장애인 지원 등 장애인 생활 안정을 돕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할 수 있는 사업을 우대했다. 선정 단체 및 사업은 4. 한국교통장애인협회 하남시지회 투명우산 안전한 세상이 보여요. 4. 한국산재장애인복지협회 함께하는 핸드메이드, 행복한 플리마켓. 4. 한국장애인부모회 하남시지부 엄마와 함께하는 즐거운 우쿨렐레 교실. 4. 한국지체장애인협회 경기도협회 하남시지회 하남시 무장애 지도북 제작사업 하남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같은 마음으로 보는 너와 나 그리고 우리 하남시 수어통역센터 청각 언어장애 어르신 집 밖 나오기 사인 사색 프로젝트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내일 바리스타 장애인 미디어인권협회 소식지 하랑측면 48면 발행사업이다. 시 관계자는 장애인복지기금으로 지원하는 공모사업인 만큼 운영에 철저를 기하는 한편 앞으로도 장애인 복지 증진과 자립기반 조성을 위한 사업 발굴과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하남시 발달장애인을 위한 읽기 쉬운 직무 매뉴얼 알기 쉬운 직업안내서 제작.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발달장애인을 위한 읽기 쉬운 직무 매뉴얼 알기 쉬운 직업안내서를 제작하여 전국 장애인복지관 및 시설, 장애인 단체, 특수학교, 급 등 총 275개 기관에 배포했다고 10일 밝혔다. 알기 쉬운 직업안내서는 많은 발달장애인이 사업체에서 수행하고 있는 직무 4가지를 선정하여 직무를 쉽게 이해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다. 제작을 위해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직업재활지원팀과 장애인 훈련 및 고용을 연계하고 있는 사업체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었으며 직무용어 소개, 직무과정 소개, 복장 안내 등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담았다. 민복기 관장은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많은 기여를 하고 있는 사업주들의 관심 덕분에 발달장애인을 위한 직업안내서를 제작할 수 있었으며 앞으로도 직업상담 및 직업교육 시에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장애인의 경제적 자립을 위해 앞장서겠다고 전했다.